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이것은 이제 예수님을 표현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계속 강조해오고 있는 것처럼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이 모습이 인자에 대한 표현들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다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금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이 권위의 권세의 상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어, 예리한 낫을 가졌다라고 하는 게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서 어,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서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성전으로부터 나와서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기 때문에 이 천사가 하는 것은 단지 전달일 뿐입니다. 어, 결국 이 명령, 어, 곡식을 거두라 라고 하는 명령은 성전에서 나와서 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어, 이 선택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성전에서 이제 이 시점을 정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에 복종하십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땅의 곡식이 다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기 때문에 구름 위에 앉으신 분께서 낫을 땅에 휘두르셔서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땅의 곡식이 거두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긍정적인 이 곡식들이 거두어지는 것으로 일 차적으로는 좀 보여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좋은 곡식들 그리고 이 가라지들을 따로 이제 이 불에 던져 넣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장면이 과연 이렇게 긍정적인 좋은 곡식을 먼저 거두고 그 다음에 천사가 이 가라지들을 거두는 그런 모습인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것에 대한 의문이 좀 듭니다. 또 이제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요엘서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보면 요엘서 삼 장 십일, 삼 절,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을 확인을 해보면 어, 이 곡식을 거두는 것과 이 곡식이 곧 이제 포도주여서 이 곡식을 거두는 것과 포도주 틀에서 밟음으로 아 이제 이 죄를 형벌을 가한, 죄에 대한 형벌을 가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곡식을 거두는 것도 틀에서 이 밟는 것도 다 심판과 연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땅의 곡식을 거두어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긍정적인 걸 수도 있지만 이 부정적인 곡식을 거두는 것, 이 죄의 열매를 거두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후에 등장하게 되는 또 다른 이제 천사가 나타나서 낫을 휘두르는 장면이 지금 여기에 이 장면을 조금 더 이제 다른 측면에서 어, 이 보여주는 것으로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읽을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모두 다 어, 해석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긍정적인 면을 강조해서 주님께서 좋은 열매를 먼저 거두시고 어, 그리고 이 천사를 통하여서 이 부정적인 열매들을 아, 이 심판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도 있어요. 또 다른 한편에서 이 두 이야기 자체가 이제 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이고, 아, 이 부정적인 열매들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강력한 처벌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측면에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여기에서 부정적인 열매를 맺는 측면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읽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어, 읽게 될 겁니다. 어, 왜냐하면 이 뒤에 등장하는 천사의 이 밟는 표현들을 어, 이 앞에 있는 하나님의 선택, 이 성전으로부터 나와서, 그리고 우리가 좀 이따 읽겠지만 이 제단에서 나와서 명령하는 과정 자체가 동일하고, 어, 이 곡식들을 나누는 어떤 과정들이 명확하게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가르는 과정들이 보여지지 않는단 말이죠. 어, 일단은 우리가 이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가라지와 곡식을 나누는 장면을 생각을 해보면 사실 한 번에 이 추수를 하고 그 다음에 나누는 과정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런 나누는 과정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거두기만 하고 심판하기만 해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거두어지는 열매를 어, 과연 이제 긍정적인 열매 따로 또 부정적인 열매 따로 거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 논리를 가지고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이 심판때가 되었을 때의 모든 것을 이 완료하실 때에 이 추수의 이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선한 것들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때의 낫을 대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어, 주님의 예리하신 낫이 어, 휘둘러졌을 때 과연 신자들이 버틸 만한가를 생각을 해보면 어, 결코 그렇지 못하다는 걸 어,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 신자들 누구라도 주님의 그 낫 앞에서 어, 온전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심판을 계속해서 유예하시죠. 그리고 어, 박해와 또 어려움들을 통해서 그 어, 믿음을 신실하고 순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전의 재앙 본문 시퀀스들을 우리가 쭉 읽어보면 알게 되는 것처럼 그 재앙이 벌어졌을 때 결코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등장한단 말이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만 남았을 때, 그래서 악의 열매가 완전히 충만해졌을 때 주님께서 낫을 드셔서 그것들을 치신다면 여기서는 굳이 좋은 열매와 나쁜 열매를 나눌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좀 그렇게 읽어본다면 여기에 있는 이야기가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아, 이 부정적인 열매를 좀 이제 확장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어, 가지게 됩니다. 어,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다. 어, 여기 이것이 이제 뭐 다른 어, 천사인가 또 다른 인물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전에서 분명히 나오고 있고 그 예리한 낫도 우리 주님의 이 심판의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서 예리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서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이것도 이제 장면 자체가 동일하죠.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 이런 표현들도 우리가 이전 본문들에서 확인을 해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불과 유황과 연기를 상징하는 그런 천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떠올려 본다면 결국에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심판의 천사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포도를 거두게 되는데 이 포도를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집니다. 이거는 분명히 심판의 상징이죠. 여기서 어떤 이 구별이나 구분이나 이것을 나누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 강력한 심판, 그 어떤 것도 피할 수 없는 이 심판이 벌어지게 되는데 성 밖에서 틀이 밟혀요. 그러니까 열매를 거두었는데 그 열매를 어디에서 거두냐면 이 성 밖에서 밟히게 된단 말이죠. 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이기 때문에 이 거룩한 성에서는 심판이 벌어지지 않아요. 근데 이 성 밖에서 밟히게 되는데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상징적인 숫자로 이해하고 읽어야겠죠. 천육백 스타디온. 그러면 천육백이라고 하는 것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제 천, 천도 이제 십에, 어, 십을 세 번 곱한 거니까 이 사 곱하기 사라고 하는 것이 이 사방위에 대한 어, 것이라면 사방위의 이 전 세계를 표시하는 그런 상징적 숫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것이 이제 두 번 곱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 전 우주적인 심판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고, 어, 이것이 성 밖에서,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 어, 비신자들을 향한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이 심판은 강력하게 온 우주를 향하여서 심각한 이 모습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 결국에는 이 이야기의 끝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어, 주님께서 아무 죄도 없는 사람들, 죄가가 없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고 그 어려움과 또 시련과 고난과 아픔과 끊임없는 이 증인들의 선포를 통하여서 주님께 돌아오라고 그토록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아오지 않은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어, 그것을 주님께서 반드시 실행하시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거죠. 그들은 주님께 회개해야 될 순간이 왔을 때마다 스스로 완악해져서 주님을 거부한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만약에 무제한적인 용서가 벌어진다면 그 사랑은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사랑이고, 그리고 온전한 질서가 없는 사랑이 돼버립니다. 그런 사랑이 진짜 참된 사랑이 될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에 대한 그 정의와 공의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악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눈물 흘리고 아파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신적인 복수를 감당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시대와 또 우리의 세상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악들이 반드시 심판될 거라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복수보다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복수가 일어난다는 사실 때문에 다시 한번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무섭게 어, 또 받아 한편으로 받아들이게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주님께서 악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위로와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가 최후의 심판, 마지막 주님께서 모든 악을 제거하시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악의 제거들이 주님이 손대시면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제거하시는 일들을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이 속히 우리에게 일어나서 우리의 억울함과 또 답답함과 우리의 어려움들이 해소되고 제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일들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주님 어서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